아마도 이 주변에서 최고의 매출을 유지하는 샵이 아닐까. 매출은 곧 결과고 결과는 가정에서 사랑을 많이 받았다는 증거니까. 말 그대로 바앤복은 반복이라는 단어에서 브랜딩이 시작됐습니다. 우리의 준비된 태도가 고객의 만족을 반복한다. 저희 샵이 60평이라는 큰 평수에 비해서 시술 공간을 많이 두지 않았습니다. 이 샵을 오픈할 때 해리포터와 킹스맨 컨셉을 잡아서 오픈을 하고 싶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시각적인 재미에 굉장히 중점을 뒀던 것 같아요. 고객분들께 제공되는 티 서비스에도 굉장히 공을 많이 들였는데 타샵에서는 경험하실 수 없었던 많은 종류의 음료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저희 샵 커피가 기가 막힙니다. 저희가 고객분들이 오시면 기술적인 부분만 얻어가시는 게 아니라 힐링을 경험하고 가시기 때문에 헤드스파는 정말 많은 분들이 한번 받으시면 그 감동을 잊지 못하시는 것 같으시고, 그리고 또한 커트의 비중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저는 헤드스파 커트를 찍고 싶습니다. 솔직히 이유야 많겠죠? 근데 그 중에 하나를 굳이 뽑자면 바앤복 식구들의 단합력 아닐까 싶습니다. 직원을 채용할 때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캐릭터, 각기 다른 캐릭터가 곧 장점이 되고 그 장점들이 모여서 고객들에게 저희가 뽐낼 수 있는 매력이 된다고 생각을 하니까 바앤복 자체로만 보면 조금 지금의 태도를 반복하고 싶다? 그래야 지금까지 저희를 믿고 따라와 주셨던 모든 분들이 반복적으로 아름다워질 테니까.